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
2024년도 정기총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고 또 오늘 특별히 은혜가 많이 있게 또 잘 진행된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200개 학교 짓기 모금이 달성이 됐어요.
내 힘으로 안 될 때,
이 참 놀라운 일입니다.
저희 딸, 큰딸 은빈이는 100일간 중환자실에 있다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그 헌신과 또 그 사랑을 또 귀히 쓰셔서 지금 이제 12년이 지난 이 시간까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이곳에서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그들의 인생이 바뀌고 있습니다.
운영비 0원인 건 이미 다 알고 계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끼지 않는 자에게
이제 우리가 2050년까지 만방 오지에 10,000개 학교 짓기를 위해 또 달려가고자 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앞으로도 함께 동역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을 이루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그 꿈과 비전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드림스드림 지으실 우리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115원 5년 한 해
누리네 아버지 은혜.
2014년 35개 학교를 지을 수 있는 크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은 떡과 물고기
전지전능하신
하겠습니다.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먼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사진 찍으시면서 계속 괜찮으세요? 후원자님 감사 수상 소감을 남기시고요. 앞으로의 한마디씩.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이 향후 22년이 아닌데 가장 오랜 기간 동안 후원한 사이트를 참여하면서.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